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젊은 층과 기존 고객층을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넓고 시원한 실내 공간, 고급 소재 사용으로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적은 주행수와 일반 부품까지 가능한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상품화 과정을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네 번째로는 편의장치 또한 우수합니다. 잠시 살펴보시죠. full LED 헤드램프와 지능형과 하이 빔 보조, 19인치 휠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후측방 감지기, ghost closing door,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방지, 퀼팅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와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 12.3인치 3D 클러스터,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열 컴포트 패키지 2, 그리고 전동 트렁크로 가득한 편의장치가 반겨줍니다. 프리미엄 대표 세단 G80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G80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원 설명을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해당 차량은 이벤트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옆쪽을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상품화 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작업이 마무리가 안 된 곳이 있는데요. 휠 복원할 예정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광택 작업 완료가 되었고요. 두 번째는 유리막 코팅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PPF 필름 완료가 되었고요. 네 번째로는 엔진 오일 무상 교환을 해드릴 거고요. 다섯 번째는 휠 복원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전국 탁송입니다. 제주도는 별도로 부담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2.5 터보 가솔린 2륜이고요. 형식은 2021년, 등록은 2020년 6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수 굉장히 짧습니다. 63,970km 주행이 되었고요. 용도 이력 있으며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7,010만원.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귀 기울여서 잠시 들어보세요. 파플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19인치 휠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2열 컴포트 2, 컨비니언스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바탕화면에 설명이 나가고 있을 겁니다. 옵션을 자세하게만 멈춰서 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파플러 패키지 안속에는요, 4가지의 묶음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하이테크 패키지, 2열 컴포트 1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Popular 패키지만으로도 옵션이 풍부하지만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Convenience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Ghost closing door와 L전석 Ergo 모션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칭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편의장치가 굉장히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는 G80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을 보셔도 full LED 헤드램프와 지능형과 하이 빔 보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왜 좋으냐면요, 상향등을 켰을 때 빛을 감지해서 상향, 하향 조정을 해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블랙톤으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하단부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웅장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반겨주고 있고요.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전방 감지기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컨디션을 살펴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유리막 코팅도 완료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번쩍번쩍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 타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유리막 코팅과 광택 작업 모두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고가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이 타이어 또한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추가적인 옵션으로 선택을 해서 편안한 승차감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약간 미세한 흠집이 있지만 휠 복원할 예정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차 느낌 그대로인 차량을 원하신다면 이 해당 차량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쪽에도 약간 미세한 스톤 칩은 조금 보이고 있지만 큰 모습은 아니고요. 흠집은 없습니다. 현재 생활 보호 필름도 완료가 되었고요. 도어 쪽을 보셔도 굉장히 반짝반짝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convenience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으면 ghost closing door가 이처럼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편의성을 한층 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에도 옵션이 가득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 모습을 보셔도 흠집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약간 지금 모습은 휠 스크래치가 약간 보이고 있는데요. 복원할 예정이니 걱정 마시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 자세하게 보시면 생활 보호 필름도 다 마무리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의 모습입니다. 스포티하면서 날렵한 모습을 동시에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듀얼 머플러로 이루어져 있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버튼을 누르시면 전동 트렁크로 잘 열리고 있고요. 지금 공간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컨디션 자체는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언더 트레이는 타이어 응급 키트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버튼 이쪽에 되어 있고요. 지금 생활 보호 필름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날렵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공존하는 것 같은데요. 뒤쪽의 모습을 봤는데 컨디션 자체는 너무나 좋습니다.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고요. 이 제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날렵한 모습이 보여지는 G80 차량을 보고 계시고요. 고지사항은 정말 없습니다. 지금 휠 복원이 마무리가 되지 않은 상태니까요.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 알선 수수료도 없고요. 그만큼 자신있게 가져오는 매물이니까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컨디션 자체는 매우 좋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휠 컨디션 살펴보셔도 이 휠 복원만 되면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저와 함께 실내 모습을 살펴보셨습니다. 컨디션 자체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없고요. 이쪽에 자세하게 보시면 약간의 미세한 흠집이 조금 네 군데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깨끗하고요. 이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블랙의 톤과 우드 내장재의 톤이 보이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을 하시면 이와처럼 표현이 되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차일드 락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쪽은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퀼팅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감재 역시 굉장히 좋은 재질로 사용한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와 허벅지 받침, 그리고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칭 기능이니까요. 조금 이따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stop and go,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마다 다 체형이 다르잖아요. 이처럼 편안하게 자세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위쪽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스티커 자국도 일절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을 살펴보시면 우드 내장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껴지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을 하셔야지 이처럼 중후한 멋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진동 경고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스티어링 휠이고요. 지금 사용감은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때 차선 변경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12.3인치 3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는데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 트립 메뉴를 버튼을 누르시면 이 차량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누적 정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누적 정보를 잠시 살펴보는데 9.4로 표기가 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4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모드가 되어 있고요. 글라스터의 모습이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위쪽에는 전방 주시 경고 기능이 되어 있고요. 운전을 하실 때 다른 곳을 이제 쳐다보시면은 경고로 알려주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로 되어 있고요. 한층 더 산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위쪽을 살펴보시면 이 안쪽에 하이패스 329는 이쪽에 되어 있고요. LED 등으로 밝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목적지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SOS 기능 되어 있습니다. 이 해당 차량엔 파노라마 선루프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 전동 커튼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시입니다.
개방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파플러 패키지를 적용을 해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지원되고요. 2D, 3D, 네온 이 취향에 맞게끔 설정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진의 영상 보여드릴게요. 네, 후진의 영상입니다. 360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증강현실 버튼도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차량의 모습이 보이시고 있을 겁니다. 꾹 누르셔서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본 모습을 복귀하실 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십니다. 메뉴 진입을 하실 때는 이 홈 메뉴를 누르시면 되십니다. 네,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지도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홈 프로젝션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모두 지원되고요. 요즘에 티맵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핸드폰과 연결을 해서 티맵 화면을 이 디스플레이어로 송출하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고요. 발레 모드, G카페이 기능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매뉴얼도 되어 있고요. Connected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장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간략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설정은 이쪽 이와처럼 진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행 편의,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를 선택을 하셔서 후측방 안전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쌩하고 달리시는 차량이 있잖아요. 차량을 감지를 해서 안전하게 컨트롤 하실 수 있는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정을 이처럼 간략하게 들어가시면요. 오른쪽에 추가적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을 한번 읽어보시고 설정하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고요. Active Sound Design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Active Sound Design이 있습니다. 엔진 사운드 효과를 스피커로 임의로 연출해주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조용하신 걸 원하신다면 이 기능을 끄기로 하시면은 보다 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옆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계기판이고요. 아래쪽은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많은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포인트를 몇 가지 살펴보면요. 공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공기 차단 기능이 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와샤의 연동과 터널 구간 때 진입할 때 외부 공기를 막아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동 환기 기능, 창문 습기 방지 기능 등 편의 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뒤쪽으로 살펴보시면 뒤쪽에 보시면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스트레칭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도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버튼을 누른 모습입니다. 옆쪽에 골반, 허리, 전신 꺼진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하실 때 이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메뉴는 이처럼 간략하게 살펴보고요. 아래쪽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우드 내장재의 모습이 굉장히 멋스러운 역할을 하고 있고요. 단축키 버튼도 큼지막해서 직관적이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공기청정 기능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1단계, 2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 2가 탑재가 되어서 전 좌석에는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리어 쪽 2열이죠. 2열도 열선 통풍 따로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의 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G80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고속 충전 USB 단자 되어 있고요. DIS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심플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 컨트롤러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처럼 다이얼로 되어 있고요. 이처럼 꾹꾹 누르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십니다. 위쪽에는 마우스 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상하 좌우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한번 선택할 때 가운데 버튼 꾹 누르시면 선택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아래쪽은 오토 홀드 기능과 평지 주차 때 차를 움직일 수 있는 버튼 되어 있고요. 전자식 변속 다이얼의 모습입니다. 이 안쪽에 보셔도 이 ambient 무드 등을 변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잠시 살펴볼까요? 색깔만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레드로 바꿨는데요. 색상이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ambient 무드 등에 따라 색상을 변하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아래쪽에도 ambient 무드 등이 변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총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파플러 패키지 안쪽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좁은 길에 차를 움직이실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기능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브 모드 변환기 view 버튼 되어 있고요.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습니다. 현재 동승석 컨디션을 살펴보셔도 너무나 좋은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정말 사용하신데 애착을 가지고 사용하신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또한 walk-in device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편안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고요. 이 콘솔 박스 안쪽에는 이쪽 버튼을 누르시면 개폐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2V 아울렛 장착이 되어 있고요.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수동 선 블라인드 되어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나 햇빛이 눈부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썬팅지의 모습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아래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없는 팔걸이 쪽 보이고 있고요. 정말 깨끗하다는 말씀밖에 못 드릴 것 같아요. 정말 컨디션 좋고요. 2열 시트 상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뒷좌석에도 탑승을 거의 안 하신 게 느껴지실 겁니다. 가죽 상태가 너무나 좋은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서 착좌감 역시 좋으실 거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동 시트도 뒷좌석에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처럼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2열 컴포트 패키지 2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은 정말 구하기 힘든 매물입니다. 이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컨디션 자체도 좋으니까요. 이 해당 차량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넓은 공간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상품화 과정뿐만 아니라 해당 컨디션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편의 장치가 정말 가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0만까지 일반 부품까지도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편의 장치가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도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